네, 안녕하세요. 잼나큐브입니다. 오늘은 제 큐브의 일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33큐브. 33큐브는 아오릉 잔츠 겁니다. 이거는 진짜 잔츠가 아니라 좀 싼 잔츠인데요. 마트에서 10,000원 이상 가격을 주고 산, 이거는 2만원 이상의, 25,000원 이상의 가격을 주고 산 큐브입니다. 이 아오릉 큐브는 제가 33 큐브 중에서 제일 아끼는 큐브고요. 회전감도 좋고, 죄송합니다. 회전감도 좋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핑거도 잘 되고 그런 점에서 좋고, 이거는 잔츠는 이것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싼데 이거 잘 돼요, 엄청나게. 제가 너무 많이 풀어놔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지만 엄청 잘 돼요. 자, 그 다음 허슈 자이언트 2큐브. 제가 지금 이 큐브가 없어서 이걸 쓰고 있다고 하지만 정말 뻑뻑해요. 이렇게 뻑뻑한 거 처음 봅니다. 노벨 큐브. 자, 그 다음에는 이거 엄청나게 뻑뻑한데 이 크기가 이번이 엄청나게 크죠. 그죠? 그 다음 큐브가 피라밍크스. 피라밍크스. 잠깐만요. 저희 동생이 혼나고 있네요. 오, 죄송합니다. 걸렸어요. 이 피라밍크스는 뻑뻑하지만 좋은 큐브고요. 공식은 됐다 쉬워요. 정말 쉬워요. 그 다음 큐브가 이 기어 큐브. 기어 큐브는 이동 제한이 있어요. 이렇게 가면 이렇게 180도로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리고 트위스트도 이렇게 180도로 이렇게 움직여야만 이렇게 잘 움직이고요. 트위스트도 180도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제 세 번만 하면 돼요. 잠깐만, 그러면 오!
오! 됐네요. 좋네요. 우와, 뷰티풀. 자, 그 다음 큐브는 미러 큐브입니다. 미러 큐브는 모양이 섞으면 이렇게 제멋대로 이렇게 변합니다. 오, 잠깐만, 제가 방금 어떻게 섞었는지 까먹었네요. 까먹었네요. 죄송합니다. 괜찮습니다. 맞출 수 있겠죠. 맞추고 오겠습니다. 네, 맞추고 왔습니다. 자, 완벽함을 위해서 맞추고 왔습니다. 원래 안 맞춰도 되는데 잘 안 들리시나 봅니다. 제가 소리가 너무 작죠? 죄송합니다. 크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메가민크스. 자, 제가 처음에 메가민크스가 한 5큐브만 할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작아서 세상 엄청 놀랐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별로 안 해도 된다는 그런 점이 좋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완벽함을 위해서 자, 이렇게 해야지 완벽한 스타일 같아 보인다. 자, 맞췄습니다. 이제는 이 3큐브를 말고 제가 만든 큐브 3개 남았네요. 이거는 아직 미완성이지만 지금 만들고 있는 큐브입니다. 자, 이것도 설명했죠. 이거는 더블 큐브라고, 자, 어떻게 만드냐면 이거는 잘 안 뺏기지도 안 뺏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세 개 빼고 이렇게 붙여서 만드는 거, 아니면 이렇게 붙여도 됩니다. 제가 추천드리지만 꼭 똑같은 색깔로 하는 게 낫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오, 죄송합니다. 자, 늘었고요. 이 큐브는 이것도 제한이 있습니다. 여기에 글루건을 붙여놔서 그런지 요렇게 또 요렇게 요렇게는 안 움직이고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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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됩니다. 트위스트도 못해요. 그래서 여기 하나만 잡고 이렇게 트위스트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엔 이 망친 커터 큐브. 커터 큐브. 이 커터 큐브와 삼성 큐브랑 똑같이 생겼는데 왜 부쉈나고요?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커터 큐브는 이거랑 다른 점이 있어요. 자, 삼성 큐브는 이렇게 할 때 움직이나요? 안 움직이죠? 무조건 이렇게 만들어야지만 움직이는데 이 커터 큐브는 이럴 때 안 움직이는 대신 이렇게 했을 때 움직이는 성질이 있어요. 자, 이게 중앙, 이게 엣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! 오늘 만들고 있었던 이 지금 머즈인가? 어떤 회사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머즈 킹 큐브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오, 죄송합니다. 지금 코너를 안 만들어서 이렇게 옮기기가 힘드네요. 여기 꼭 이걸 만들 때는 이 코너를 붙이시길 바랍니다. 자, 끝났고요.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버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바이바이.